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초깨비입니다. 빠밤. <laughs> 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디지몬 배틀 몇 번째 시간이지? 꽤 오래된 것 같은데, 네, 여러분들 오늘 할 것은 샤인그레이몬 vs 워그레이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시청자 제보로 진행하는 건데, 저번에는 이제 아구몬 대 아구몬으로 이렇게 세이버즈 아구몬과 어드벤처 아구몬을 이렇게 진행을 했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또 다르게 이번엔 진화체, 궁극체인가? 네, 아무튼 궁극체로 한번 진화를 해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버즈와 어드벤처의 대결. 자, 이거 저번에 시청자분께서 이거 한 두 개의 댓글이 달렸었던 것 같은데, 하나는 해달라고 했었던 분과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한 분은 또 그냥 아, 저는 세이버즈 그냥 이거 완전체로도 할 줄 알았는데, 아니, 궁극체로도 할 줄 알았는데 아, 아니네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가지고, 네, 뭐야 왜 이래. 자, 오늘은 그렇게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여기 둘 다 코로몬이 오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도 역시 초깨비님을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초깨비님. 아, 예. <laughs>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laughs> 네, 둘 다 똑같은 초깨비고요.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이쪽 아구몬을 세이버즈 아구몬으로 샤인그레이몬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워그레이몬은 항상 만들어내다 보니까 여러분들 워그레이몬이 좀 질리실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이쪽에서 샤인그레이몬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샤인그레이몬 한번 가보죠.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MP를 채워주고, 그 다음에 이제 세이버즈 아구몬은 아구몬 저 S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아구몬 S. 네, 이거가 진화 틀인데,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구몬 S 진화! 자, 이게 이제 세이버즈 아구몬이에요. 자, 저저전 이거 보시면은 저번에 아구몬 이제 트리 보셨으면은 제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여기 팔에 팔토시인가 이거? <laughs> 예, 아닌데 이거 뭐 너클 같은 거 끼고 있죠? 자, 또 MP를 채워주고, 자, 또 진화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오그레이몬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지오그레이몬! 오! 이야, 이거 그레이몬에서 살짝 키 큰 느낌? 허리를 곧게 편 느낌인데요. 이게 살짝 키도 엄청 크죠? 이게 엄청 커가지고 이거, 예, 좀 지오그레이몬이랑 그레이몬을 비교했을 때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냥 그레이몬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라이즈 그레이몬으로 한번 진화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피니스를 좀 주고, 자, MP를 주고, 얘 진화하려면 또 이제 뭐가 필요할 것 같은데? 얘는 뭐 필요 없나? 와우! 자, 이렇게 해가지고 라이즈 그레이몬까지 만들어 보았습니다. 현재 라이즈 그레이몬. 아, 근데 키가 너무 크다, 야, 얘. 내 키에 한 몇 개 정도 되는 거지? 몇 배 정도 되는 거지? 자, 하나, 둘, 한 네 배? 네 개? 제 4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와우.
자, 이제 얘를 한번 앉혀볼게요. 앉혀본 모습은 과연 어떨 건지. 자, 오, 아이 뭐야 이거 다리 수구리야. <laughs> 이거 오리 자세인데 오리 자세? 뭐야 이거 오리 자세잖아 그냥. 이래도 엄청 큽니다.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샤인 그레이몬은 어떤 식으로 진화가 될 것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P 채워주고, 자, 해피럼 채워주고, 자, 가겠습니다. 샤인 그레이몬! 와! 뭐야? 왜 이래? 야, 크기가, 와, 그 날개에 달려있던 게 지금 더 커졌어요. 거기다가 외관상으로 봤을 때 여 뒤에 꼬리가, 이렇게 꼬리가, 오, 야, 뭐야. 이렇게 꼬리가 달려있고요. 자, 그 다음에 머리는 어떻게 돼 있을런지 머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머리는 너무 네모네모하다, 머리는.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샤인 그레이몬을 만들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워그레이몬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뿅! 자, 지금 현재 여기 이제 초깨비 2로 넘어왔습니다. 자, 이제 샤인 그레이몬을 만들어봤으니까 한번 워그레이몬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워그레이몬 현재 여기에 코로몬이 있는데 얘 레벨도 좀 많이 높여줘야 되기 때문에 얘는 뭐야? 자, 얘를 좀 레벨을 동일하게 얘를 만들어줘야 돼요. 얘가 68이나 되기 때문에 오늘 좀 레벨도 올리면서 MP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 이제 한번 우리 아구몬으로 한번 진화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아구몬! 와우! 근데 진화트리는 얘는 항상 거의 똑같이 진화트리를 하다 보니까 딱히 그런 게 없네요. 자, 그러면 한번 그레이몬으로 한번 진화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그레이몬! 뭐야? 왜 그레이몬 안 되니? 맞아. 레벨이 돼야 돼. 자, 22렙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22렙으로 하고, 그 다음에 나이는 7. 그리고 또 조건이 해피니스가 필요하죠? 자, 지금 현재 얘 해피니스가 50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해피 버섯? 네, 이걸로 이제 좀 더 줘야 돼요. 이렇게 해피를 주면 애가 해피가 올랐죠? 자, 그러면 한번 그레이몬으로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몬! 와우. 아까 제 거 여기 보시면은 아까 지오 그레이몬이랑 좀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시죠? 애가 좀 더 덩치가 크고 이렇게 살짝 덩치가 더 큰 느낌? 지오 그레이몬보다는 저는 솔직히 얘가 좀 더 자연스러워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한번 메탈 그레이몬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메탈 그레이몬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탈 그레이몬으로 만들려면은 또 용기의 문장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적응이 너무 됐어. 용기의 문장을 한번 주고 메탈 그레이몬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33렙. 자, 33렙을 이렇게, 자, 테라바이트로 주고, 자, 이제 해피니스. 자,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탈 그레이몬! 이야! 메탈 그레이몬! 와우.
와우. <laughs> 자, 메탈 그레이몬까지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이제 마지막 워그레이몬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그레이몬으로 이제 진화하려면은 또 오렌지 디바이스가 필요하죠. 얘는 샤인그레이몬에 비해 좀 까다롭네요. 얘가 많이 까다로워. 자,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이 한 44 정도 돼야 되는 걸로 아는데, 자, 레벨도 자, 이렇게 키워주시고요. 자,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할게요. 워그레이몬으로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진화! 워그레이몬! 오오오오. 지금 현재 워그레이몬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샤인그레이몬과 워그레이몬이 이제 배틀을 오늘 붙을 건데요. 야, 이거 선배 대 후배 대결이라서 과연 누가 이길지 궁금합니다. 자, 똑같은 레벨로 진행을 한 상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한번 샤인그레이몬 대 워그레이몬 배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자, 일단 샤인그레이몬이 먼저 선배님을 쳐보도록 하죠. 갑니다! 툭! 오오오오 오, 지금 현재 오, 워그레이몬! 야, 이거 워그레이몬 너무, 너무 쉽게 당하는 거 아닌가 이거? 자, 지금 현재 피는 거의 동일해요 이거. 자, 지금 현재 피, 누가 더 먼저 빨피가, 둘 다 빨피 됐어. 야, 이거 설마? 와! 야, 이건 거의 최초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지금 현재 디지몬 배틀을 하면서 선방을 날렸을 때 먼저 지는, 와, 이건 또 처음 보네요. 야, 이거 워그레이몬 역시 선배님의 힘은 아직까지 세다는 건가요? 야, 샤인그레이몬이 처음에 이길라 하더니 갑자기 워그레이몬이 와, <laughs> 갑자기 이겨버리네요. 자, 첫 번째 라운드 이렇게 해가지고, 네, 워그레이몬이 이겼습니다. 샤인그레이몬이 먼저 쳤는데도 워그레이몬이 이겼어요. 자, 그러면 한번 두 번째 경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워그레이몬이 샤인그레이몬을 먼저 쳤을 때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샤인그레이몬을 먼저 쳤을 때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워그레이몬! 자, 워그레이몬 먼저 쳤고요. 자, 지금 현재 둘 다 한 대씩 주고받고 있습니다. 자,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자, 지금 현재 피가 샤인그레이몬이 너무 달았어 이거. 샤인그레이몬 안 돼요. 아, 이거 승부 결정 났네요 이미. 와, 역시 워그레이몬 선배님은 선배라는 건가요? 와우, 이게 너와 나의 눈높이다. 우와. 여러분들 지금 현재 오늘 총 2번까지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 아, 근데 와, <laughs> 대단하네요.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워그레이몬 대 샤인그레이몬 한번 배틀을 붙여봤는데요. 자, 워그레이몬이 이렇게 샤인그레이몬을 역시 선배로서 또 이겨버렸네요. 자, 아까 저번에 아구몬 때 배틀에서도 워그레이몬 진화 형태였던 아구몬이 이겼던 것 같은데, 어드벤처 아구몬이 이겼던 것 같은데, 어드벤처가 또 이렇게 승리를 거머쥡니다. 세이버즈. 아, 후배는 후배라는 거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들 부탁드리고요. 이 외에도 다양한 영상들 많으니까 한 번씩들 뭐 배틀 영상 보고 싶으시다 이러시면은 현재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또 디지몬 배틀란 전 시리즈 모음란이 있으니까 한 번씩 들어가셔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빠빠싱! 저번인가요? 제 이름은 초도이. 꿀잼이지요.